자, 고교 골프 대항 일 번 홀입니다.
자, 남통 하이샤도우 씨씨 일 번 홀.
완전히 많이 어디로 갔나요?
아, 허무하게 날아가는 공. 이거 물이에요.
이거 물이에요.
물에 빠졌어요.
자, 이 번
이게 너무 봐주는 것 같은데?
유쥬로 해저드.
저도 됐습니다.
유쥬로 해저드.
아, 이거 생각했던 게 또 공만 보면은 사람이 달라지네.
자, 그 다음에 누구?
내가 뷰처.
내가 뷰처.
어제 모의고사까지 보고 온 내가 뷰처.
어제 모의고사 백 점 맞은 내가 뷰처.
역풍이 좀 있네.
어, 아, 또 드랍 볼이야.
아,
자,
잘못 쳤어. 괜찮아요.
자, 삼 번 타자.
소리니까.
삼 번 타자.
연습 스윙, 연습 스윙 이십 번.
자, 한 번 타자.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들어선 거야. 들어섰어. 삼 번 타자. 타석에 들어섰어요. 티 꼽았어요. 타석에 들어선 거라고요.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치는 거예요. 자, 이거 한 번, 두 번,
타석에 한 번, 두 번, 예. 좋아. <laughs>
엄청난 구진데.
괜찮아요.
여기서 한 번.
예, 세 번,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우드로 박 티샷.
난, 사, 난 살살 칠 거야.
아, 예.
그냥 살살 칠 거야. 아이씨.
아, 좋아요. <laughs> 괜찮아요. 벙커 탈출했어요. 아, 예.
여기, 여기다.
벙커 탈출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주 출발이 좋습니다. 원래 첫 홀에 이 정도 하면 백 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괜찮아요. 예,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물에 빠진 사람도 있는데 뭐.
예.
저는 멀리건 가겠습니다.
아, 멀리건 좋아요. 멀리건 좋아요.
아예 그냥 처음부터.
예.
처음부터 기분을 잡치고 시작할 순 없지.
그렇지.
그래.
잘 맞았는데, 씨가 이게 왜 슬라이스가 나는 거야?
자, 자, 가봅시다.
자, 가봅시다.
자, 화이팅!
와이에스 골린이 오늘 싱글 해야 될 텐데.
싱글하고 바깥 다 내면 되지 뭐.
예, 싱글 해야 될 텐데.
아, 혼자 잘 쳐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아, 세 명한테 티를
아웃이요.
좋습니다.
다 넣고 혼자 잘 쳐요.
<laughs> 자, 유쥬로 멀리건을 첫 홀부터 사용한 유쥬로님. 아, 약간 뽕샷이 난 것 같은데.
야, 우주로! 우주로!
뽕샷이 난 것 같은데요. 많이 떠있네요, 여기는. 그러나 그런 건 상관없죠. 기본에 충실한 스윙을 하겠습니다.
그린이 저기입니다.
어, 나이스.
어, 핀발! 좋아!
보지 않아요?
어, 나랑 하우펑한 것 같은데?
어, 홍요 좋아요. 어차피 three on입니다. 출발해요.
어려.
또 싸움이야?
아, 내리막이에요. 내름, 내리막.
자,
내리막 러프 까다로운 라이죠.
우드로, 우드로 박님의 공이 지금 내리막에 이렇게 있습니다. 저쪽 이제 그린이고요.
아, 역시 어김없이 우드를 드셨어요.
예, 역시 우드로.
또는 우드로 밖에서 우드를 드셨습니다.
네.
과연, 자, 자, 한 번, 두 번.
이 어려운 라이를 과연. 좋습니다.
예, 어, 이제 두 번으로.
이거 우드로 방이 이거 긴장되시겠는데? 빈스윙 세 번.
자,
과연 가볍게 치셔야 될 텐데요. 좋습니다.
아,
잘 쳤어요.
네.
뒷땅 매연티.
저쪽으로 갔습니다. 예.
어, 벙커.
아, 벙커예요.
벙커예요. 자,
어려운 벙커로 갔는데? 기장님은 몇 번? 얘기하고 가야지.
내가 어디 있는지 몰라.
하던 치우자 이 말이야.
자, 서드 샷.
벙커입니다. 방향이 약간 좀 오른쪽으로 보고 계신데 물 방향으로 지금 보고 계세요. 약간만 왼쪽으로. 네, 좋습니다, 지금. 잘 맞았어요.
어, 좋았어요.
나이스.
여기 하나, 그린에서 보면
빨리 쳐요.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저기 하나, 그 다음에 저쪽에 하나 있어요.
주세요, 주세요. 이쁘게 치세요. Two on. 백이십 야드 와이에스 골리니님 샷. 자, two on을 하실 것인가 마실 것인가?
하실 것인가 마실 것인가는 또 뭐야?
뭐 아니면 도죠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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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방향이 어. 다행히 샤펑은 아닙니다.
내리막이라 좀 어려웠네.
예, 예, 샤펑은 아닙니다. 다행히.
자, 가봅시다.
다들 여기서 이러고 있죠? 자,
제게 혼마.
네.
그게 내 거 같은데?
보여질 겁니다.
아, 예.
어,
딱 좋아요. 좋아하는 거리가 남았는데요.
어, 핀발 좋아요.
어우, 잘 쳤어.
치면 되죠.
잘 쳤어요.
네, 좋습니다.
네, three on.
Three on입니다. 드라이버를 삽질을 하는 바람에 괜찮아요, 첫 홀은.
네. 메가뷰처 three on.
Three on에 도전하는 육 프로.
육십, 육십 정도 치면 돼.
아이고, 좋아요.
어, 왼쪽. 벙커는 넘어갔어요. 어, 벙커야.
아, 벙커예요.
벙커야. 한 홀을 그냥 핸디로 주나?
홀레네.
어?
네?
유쥬로 한 홀 핸디로 주는 거야?
네?
그냥? 까짓 거 그냥? 자, 오늘은 저기 우드로박님을 집중적으로 촬영을 하면서 <laughs> 세 번 빈스윙을 하는지. 아, 왜냐면 세 번 빈스윙 이상 하면 벌타를 주기로 했습니다.
저 지금 두 번 했어요.
예.
좋습니다. 이거 제일 잘 치시는 거리죠. 약간 땡겼는데요.
아, 약간 왼쪽, 왼쪽이지만, 아, 두 분 벙커.
안 돼! 안 돼!
좋아요.
아이고, 접점.
자,
오늘 마크를 안 가져와서 캐디한테 마크를 빌렸습니다.
유쥬로, 메가뷰쳐,
내가 주죠.
우드로박, 와이에스골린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약 한 이, 삼 미터, 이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남겨놓고 있네요.
여유가 되네요.
한 삼 미터 보면 되겠는데, 삼 미터 내리막?
자, 갑니다.
네.
캐디한테 물어볼 수도 있어요.
어, 붙이기만 하면 돼, 붙이기만.
이거 나야 된다 그랬지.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오케이.
잘했어요.
자, 확인.
오케이, 오케이. 응. 오케이.
더블.
내 라인 막, 막 밟고 가면 어떡해.
괜찮습니다.
괜찮기는 벌타래니까.
더블. 더 봤어야 되네.
자,
이 부장님, 내가 친 거 나도 왼쪽을 좀 봤는데.
네. 네.
左边高吧。
对的，左边。
자, 보기 좋다.
나이스.
아,
아, 이거 왜 안 흘러?
보기입니다.
보기.
아, 보기.
자, 박총 남았습니다.
네. 우두로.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안 돼요.
홀이고요.
아, 여기 아픈 기억이 있죠.
이번 홀은 왼쪽으로 도는 심한 dogleg이에요.
어, 저 기둥까지 보냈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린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캐리 오너인 내가뷰처님이 네, 지금 치고 있습니다.
좀 높게 놓고 쳐야겠어요. 낮게 놓고 치는 게 최근에 바뀐 거하고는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서 넘어갈 것 같은데, 제대로 맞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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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가요?
그렇죠? one on인가요? One on일 것 같은데요.
그래, 되게, 되게 잘 맞았어. 이거 내가, 내가 좀 잡아줄래?
하나 오바.
이거 좀 잡아줘.
어, 물을, 물을 타고 갔죠?
이거 좀 잡아줘.
뭐, 강가를.
김 부장.
아, 예. 아, 김부장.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인간, 인간 매운 디바. 왜 답이 없어? 저렇게 친 사람이 잘 없었나 보네.
그렇지.
인간의 흔하오 좋지.
수에 맞았다는데?
아, 슈에 맞았다고요?
뭐에 맞아?
나무까지 맞, 슈.
나무, 나무.
의도한 대로 친 건데 이번에 진짜 잘 맞았는데.
안에 들어, 안으로 들어왔겠지 뭐.
예. 자, 와이에스 골린이 역시 같은 방향을 보고 있죠. 기둥의 왼쪽.
또 지만 자칠 건가 한번 보겠습니다.
좋아요. 방향 좋습니다.
치셨어?
아니, 아니.
나갔나?
약간 웨이시해네요.
벙커, 벙커, 벙커.
아, 벙커 괜찮아요.
매워지. 벙커 매워지.
저쪽 벙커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
구찌 통했습니다.
땡겼어. 밀어야 되는데. 아.
예, 저쪽 벙커는 상당히 저 깃발과 가까운 쪽이죠. 충분히 two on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예요. 지금 유준님은 지금 기둥을 보고 쓰셨는데요.
어, 상당히 뭐 기둥 쪽으로 가는 게 상당히 안전한 방법입니다. 여기서는 기둥 앞이 한 백이십 야드죠. 좋아요.
어, 이양 같은 방향이에요.
아주 좋아요.
네, 벙커.
가장 잘 쳤습니다. 예, 좋습니다.
쌍, 양거런 벙커.
예, 그 다음에 S, S 들고 쳐야 될 거예요, 아마. 자, 마지막 주자인 우드로팡님.
우드로 바. 우드로 바. 두구두구두구. 빈스윙 이십 번 우드로 바.
우드로팡님께서 오늘, 오늘, 오늘 타겟팅을 당해서 상당히 지금,
아니, 부츠가 왜 이렇게 들어가죠, 오늘?
오늘 타겟이야.
오늘
나는 오늘
상당히 그,
가 엄청 들어가시는데.
박총님만, 우리 저기 우드로 박님만 잡기로 했어.
우드로방님께서
오, 하우치요.
좋습니다.
나이스 샷.
아주 피아우량했어요.
약간 오른쪽으로 갔지만. 자,
아, 진짜 엄청나게 때렸네요.
지금 여기 있었는데, 저기 있었는데 뒷땅 때려서 여기, 여기로 왔습니다. 예, 지금 저희
내가 뷰처
내가뷰처님 공,
정확하게 요 방향으로 보냈습니다.
예, 원하는 방향으로 정확하게 보냈고요. 저는 벙커 빠졌고요. 지금 저쪽에 저 멀리 박프로 저쪽에서 하고 있습니다.
어, 세다. 엄청 세네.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자, 버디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깃대가 저기 보이시죠? 어디 찬스?
무리하게 저쪽으로 보낼 필요가 없죠.
어, 좋아요.
이젠가?
어, 넘어갔어.
아, 사이 달러.
넘어갔어, 넘어갔어. 요디알 딱 조금 컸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자, 저 멀리서 한 번, 두 번.
아, 이거 피아우량일 것 같은데요.
이거 피아우량 같은데요.
아주 좋은데요.
아, 나이스 어프로치.
아, 피아우량.
역시 어프로. 자, four on이라고 화를 내고 있는 유쥬로.
어, 나쁘지 않아요.
아, 공 맞췄으면 one up인데.
제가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마크하기 전에 제가 빨리 맞추겠습니다.
어, 좋아요.
네. 어, 이거 라인을 보고 쳤는데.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라이 보고 쳐야죠.
Nice approach three on. 자, 파는 무난히 할 수 있는, 네, 내가 뷰처님의 공.
这个左边高右边高.
아, 드라이버가 어디까지 옮겨?
저 벙커 앞에.
요 벙커 앞에.
자, 요렇게 다들 있습니다. 저 하고 앞에를 좀 하고,
갑니다. 보기팟.
저는 약간 오른쪽, 오른쪽이
大一点的时阵嘛，还是
아, 또 더블이야.
더블.
慢一点的时阵？
자, 박총님.
어, 大一点的。
더블. 더블 오케이.
더블 오케이, 당나 오케이.
자, 지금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저 유쥬로 유프로는 지금 더블로 끝냈습니다.
퍼팅이죠.
홀을. 지금 세 분 남아 계세요. 자, 우드로박님. 우드로박님, 저 넣으세요. 퍼터까지 바꾸고 오셨습니다. 우드로박님. 아, 짧지요? 짧지요? 어, 오케이도 아니에요. <laughs>
줄자, 줄자 일 미터 이거 됩니다.
어.
오케이. 보기.
자, 보기로 막으셨습니다.
나도 이거 되는 거 아니야?
안 돼.
이게 칠십오 센티미터거든요?
줄잘 안 갖고 왔잖아.
아, 줄자를 안 가져오셨죠?
그러니까 이게 일 미터니까 이게 되는데 이거.
어, 줄자를 안 가져오셔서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 어, 대회 룰이 지금 어떻게 될지 이거 모르겠는데.
줄자를 안 갖고 왔지. 아유,
아, 퍼터 엉망이죠. <laughs> 최프로님.
너무 많이 봤어. 너무 많이.
요거 일 미터인데.
너무 많이 봤어.
줄자가 없으니까 인정. 넣으면 돼.
줄자가 없기 때문에 인정. 넣으시면 됩니다.
Good. Nice. 자, 파.
나이스 파.
파, 보기, 보기, 더블. 이제 파쓰리 홀. 가지, 最长的吧. 어, 파 four 当中最最长的. 네. 여기는 남촌 골프장에서 어, 파 four 홀 중에서 가장 긴 곳입니다.
전혀 문제 없죠. 어차피 칠십삼 점 오 칠 거니까.
네. 우리 김프로, 내가 뷰처 김프로, 자신감에 자신감 만빵입니다.
역풍이 불고 있습니다.
어제 모의고사 백 점.
리풍이 흔따예요.
이럴 때는 공을 좀 낮게 깔아주면 좋은데요.
관계없죠. 다 뚫고 칩니다. 아, 왜 이렇게.
아, 좋아요.
어, 이거 너무 많이 갔는데?
아니야, 아니야, 벙커. 벙커까지 가겠어. 자, 잡아줘.
벙커 앞에?
잡아주세요.
근데 타격감이
벙커.
어, 벙커 잼매.
장난이 아닌데?
김 부장님, 요거 조금만, 예, 들어주세요.
네네, 제가 잡아드릴게요.
자.
자,
무시무시하게 잘 맞아요.
좋습니다.
방향이 요로 쳤으면, 야, 이거 원온인데.
예, 여기로 쳤어야 되는데. 예. 벙커가 살려줬습니다. 자, 와이에스 골린이님. 강하게 부는 역풍을 뚫어야 돼요.
그 김 부장님 그 칠 때, 저, 내가 부처님 칠 때 프로처럼 이 단계 부, 부스, boost up을 했어.
어, 부, 네, boost up 됐습니다.
어, 쭉 한번 치솟았어요.
한 번 더 연습 스윙을 하시고.
싫은데요?
어, 일단 라이 좋아요.
어, 좋아. 어, 이것도 한번 탔어, 또.
좋아요! 피아우량이에요.
벙커인가?
같은 방향이죠.
벙커 같은데?
네, 괜찮아요. 상당히 잘 맞았습니다. 오잘공성으로 맞았어요.
어. 자, 화이팅!
자, 삼 번 선수는 전홀에 보기를 기록했던 우드로팡님. 전홀의 어프로치가 상당히 인상적이었죠.
어, 어프로치에 물이 올라 계셔요, 지금.
예.
예.
자, 어프로치의 느낌을 살려서 또 티, 티,
조만간에 닉네임 변경될 것 같아요. 어프로 박으로.
티샷도 그 느낌으로 치시면
앞으로,
어프로치.
앞으로, 앞으로치님.
페어웨이 센터로 갈 것 같습니다.
어, 잘 쳤다.
좋아요.
나이스 샷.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어, 벙커 꼬지, 이거.
빵카체.
껑하옵니다. 벙커 안 갔어요.
벙커 안 갔어요.
빵카 아니에요.
더 좋습니다.
아, 나 연습 스윙 한 번 더 할 뻔했어, 지금 금방.
<laughs> 자, 유주님. 좋아요! 피아량입니다.
아, 뭐, 오늘, 오늘 첫, 처음 치는 클럽인데.
야, 요거 너무 좋아요.